안녕하세요. Viral Lee입니다. 로터리는 주로 너무 바쁘지 않은 도로 교차로에 교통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. 우리나라에서는 큰 도로가 많다 보니 흔하진 않고 신호등이 있는 경우가 많죠. 그러다 보니 회전차량 우선이라는 규칙을 잘 모르기도 하고 그게 잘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집 근처에 있는 로터리인데요. 회전차량 우선이라는 사인이 보입니다. 하지만 이 표지판이 잘 보이더라도 별로 신경을 쓰지 않는 것 같습니다. 로터리 안에 이미 들어와 있는 차가 멈춰서서 양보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잘못된 겁니다. 들어오려는 차가 우선 기다렸다가 회전 차량이 지나가고 난 뒤에 들어오는 게 맞습니다. 여기는 작아서 그다지 위험해 보이진 않지만 속도가 붙는 좀 더 큰 로터리에서는 서로 눈치 게임을 하다가 위험해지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죠. 이렇게 역주행하는 차량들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규칙을 잘 숙지하시고 지켜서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.